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영말쌤 유튜브 채널을 이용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어, 지난 연말에 제가 방송대 이십육 년 차 이야기에 대해서 그 장웅상 박사와 얘기한 내용이 어, 여러분의 뜨거운 호응에 힘입어 육백오십구 회를 예, 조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은 그 장웅상 박사의 어, 방송대 학교와 이 년 십육 년 차인데 십육 년 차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 짧은 시간이지만 좀 제가 질문을 좀 그 다이제스트하게 해서 어, 장웅상 박사의 방송대와의 어떤 뜨거운 사랑을 한번 느껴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우리 장웅상 박사님은 방송대 편입학은 언제 하셨고 그동안 졸업한 학과는 어떻게 됩니까?
예, 편입학은 이천육 년도에 그 관광학 쪽으로 편입을 했어요. 이제 처음에 제가 이제 여행이라든가 이런 걸 좀 좋아했는데 학문적으로 잘 몰라서 이제 그때 마침 삼 학년 관광학과 편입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 신문에서 봐가지고.
그때 아마 관광학계, 관광학과 일 회, 일 회, 예, 졸업생이죠.
예. 예, 제가 일 회 졸업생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계기로 이제 관광학 흥미를 붙여서 이천육 년에 이제 입학을 한 다음에 이천팔 년에 이제 관광학과 졸업하고 이제 그다음부터 거의 이 년씩 이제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국문학, 중문학, 일본학, 뭐 교육학, 문화교양학, 법학 뭐 이런 걸 하다 보니까 한 일곱 개 학위를 졸업을 했고요. 이제 지금 현재는 농학과에 다니고 있는데 아마 올해 유월이면 뭐 무난하게 졸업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어우, 지난 십육 년 동안 참, 어, 긴 시간인데, 어, 정말 한 해도 쉬지 않고 이렇게 꾸준히 방송대와 함께한 우리 장웅상 박사님께 응원의 박수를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음.
어, 다음은 영문학 박사이신데 방송대를 이렇게 십육 년 동안 다니셨는데, 어, 어떤 그렇게 다니시는 어떤 방송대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까?
예, 뭐 매력은 저는 이제 방송대가 정말 다양한 공부를 하게 됐다는 것이 정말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어떻게 보면 우물안 개구리처럼 제가 영문학만 했으면 정말 작은 범위라 할까요? 그 속에 있었을 수 있는데 이제 방송대에서 이제 이런 그 뭔, 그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런 여러 가지 지식들을 제가 결국은 책을 쓰는 데까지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방송대에서 공부한 그 내용을 책으로 이제 공부가 하고 싶은 당신에게라는 책을 썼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이제 방송대에서 공부한 걸 토대로 이제 영어책 저절로 읽어가는 영어를 썼습니다. 여기에는 꼭 영어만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한 지식들을 이제 통합 교과적으로 썼고요. 최근에 이제 쓴 책이 제가 이제 기적의 일 분 영어를 썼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방송대에서 공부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책을 세 권을 쓴 그 어, 모티브는 바로 방송대 힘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어, 짧은 이 년 동안 책을 세 권이나 출간하셨는데 참 대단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우, 축하드립니다.
예.
네, 다음은 세 번째로 특히 방송대 국문과 학우님들, 이제 성남시 학습관 학우님들에게, 아, 각 지식 재능 기부 강의를 오랫동안 해오셨잖아요.
예, 예.
그에 대해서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이천팔 년에 이제 방송대 그 성남시 학습관에 편입학을 했어요. 그 관광학과를 졸업하고. 근데 그 국문학을 좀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왜 알았냐면 번역을 하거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국문학에 대한 지식이 없이 번역을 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국문학과를 갔는데 또 제가 이제 박사학위를 받고 들어가서 보니까 이천팔 년부터 저보고 스터디를 좀 이렇게 진행을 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더라고요.
음, 벌써 십 년이 넘었네요.
그렇죠. 십, 이천팔 년이니까 <laughs> 어떻게 됐던 거죠?
어,
이천, 제 십삼 년째 거의 하고 있는데요.
십삼 년? 네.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후배 학우님들 이렇게 오셔서 많이 이제 제가 강의를 좀 이렇게 해드렸는데, 그래도 이제 뭐 많이 저에게 도움이 됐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여러 학과에서 공부한 것들의 어떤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박사학위를 받았기 때문에 배경 지식 같은 거는 아무래도 좀 그, 좀 있는 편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그분들에게 도움이 돼서 지금도 뭐 연락이 한 번씩 오기도 합니다.
어, 음.
저한테 수업 들은 이야기를.
네, 그렇군요.
예.
네, 그러면 뭐 대략적이지만 뭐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는데 우리 장 박사님이 그 성남시 학습관 국어국문학과 학우들에게 이제 지식 재능 기부 강의를 해서 어 정말 사 년 만에 또는 뭐 오 년 만에 또는 육 년 만에 졸업하신 학우들이 대략 몇 명이나 될까요?
음, 음. <laughs> 그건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몇백 명은 될 것 같습니다.
참 어려운 질문이죠. 아, 몇백 명. 어우, 대단하십니다.
예, 정확히는 모르지만 삼사백 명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그리고 가끔씩 그 스승 날에도 뭐 이렇게 만나서 식사도 하시고, 뭐, 예, 이렇게 선물도 아마 이렇게 고맙다고 전해주시는 학우들을 좀 봤는데, 어쨌든 장 박사님이 그렇게 꾸준히, 어, 어떤, 어떤 한 일을 십삼 년이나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식 재능 기부를 했다는 데 대해서 다시 한번, 예, 감사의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문자도 보내드리고, 예, 예, 예. 음, 음,
아, 다음은 네 번째로, 어, 유튜브 역마쌤에도 이제 국문학 강의를 이제 하시고, 그 또 동영상을 또 별도로 찍어서 업로드 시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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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에 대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아, 예, 그게 이제 제가 한, 이 작년부터 이제 그런 유튜브 동영상을 좀 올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주로 성남시 학습관에서 강의를 할 때는 정말 한정되지 않습니까? 그쪽에서만 강의를 들을 수가 있는 게 저는 좀, 아, 이걸 좀 여러 학우님들이 특히 이제 국문학을 전공하시는 여러 학우님들이 이 영상을 좀, 어, 많이 보셨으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취지에서 또 이제 또 코로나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음, 음,
몇 년 동안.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그런 상황이고, 그러니까 스터디도 줌으로 스터디를 하다 보니까, 아, 이런 기회에, 어, 제가 이제 또 유튜브도 개설도 했고 해서 이제 그런 영상들을 많이 올려서 이제 그거 국문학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은, 우리가 샘물도 그렇잖아요.
예.
고여 있으면 이게 좋지 않지 않습니까? 많이 이렇게 풀면 풀수록 도움이 되는 것처럼 저도 이제 샘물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은 취지에서 지금 상당히 많이 이제 영상들을 올리고 있고요. 아마 올, 어, 내년, 아, 올해 연말 정도나 아니면 내년 정도만 해도 거의 국문학과의 거의 전, 전 학년의 과목에서 대부분을 아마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지식도 공유하는 시대인데, 만약에 장 박사님이 그동안 이제 뭐 줌이라도 녹화가 되지 않고 그냥, 어, 대면, 비대면이지만 그렇게 강의를 했다면 이게 다 없어졌을 텐데, 이렇게 또, 어, 역마쌤 유튜브 채널에 우리 방송대 국어국문학과 거의 전 과목을 이제 올해 연말까지 되면 전 과목을 다 올린다고 했는데, 그 올리신 과목이, 어, 타 지역 학습관이나 지역대학 학우들도 볼 수 있도록 많은 좀 홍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학우들이 정말 어려운 국문학 강의를 사 년 만에 졸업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방송대 지금 십육 년 차신데, 어, 방송대의 어떤 계획이 또 있으신지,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떠, 어, 앞으로 어떻게 또 얼마나 더 지속적으로 공부하실 건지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예, 계획은 저번에 이제 그 저희 형님의 방송에서도 이제 뭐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 그거는 좀 먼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제 육십구 세가 되면 앞으로 십, 이제 십사 년 후면, 어, 방송대 사십 년이 됩니다.
예, 예, 예.
제 장창호가 사십 년이 되고, 제 동생 장웅상 박사는, 어, 이천육 년부터 이제 편입학을 해서 공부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십사 년 뒤면, 어, 삼십 년이 돼요. 그래서 둘이 합치면 방송대 칠십 년이 되는데, 되게 저희 형제들에게는 그 어떤 원대한 꿈이 지금은 이제 당연히, 어, 과반을 넘었죠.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십육 년, 장웅상 박사 십육 년이니까 벌써 사십이 년이 됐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많이 또 응원하시는, 해주신 덕택에, 어, 꼭 칠십 년을 채울 수 있도록 당연히 이제 건강이 허락되고 공부할 수 있는 어떤, 어, 예, 손과 발이 다 멀쩡해야겠지만 그럴 때까지 열심히 해서, 어, 방송대를 또 알리고 또 방송대와 함께 우리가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 또 그거에 대해서 또 장웅상 박사도 같이 동참하기로 했으니까, 네.
아, 예, 저도 좀, 예, 예. 아, 저도 이제 잠깐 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진짜 제가 좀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순자라는 이 동양 철학자, 중국의 철학자가 그 권학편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학불가이이라. 그러니까 학문은 멈춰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요즘으로 말하면 평생교육이 어떻게 보면 선구자, lifelong education의 선구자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말은 결국 죽을 때까지 공부해라 이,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라는 건 멈춰서는 안 된다는 거니까 정말 어, 그 이 펜을 잡고 있는 이 펜을 어, 손에 쥘 수 있을 그때까지는 아마 공부를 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펜을 손에 쥘 때까지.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은 어, 정말 방송대와 인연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요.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 우리 장우상 박사가 이천육 년부터 맺어진 인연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오고 있는데 앞으로도 쭉 저희가 건강이 허락되는 한 계속 예, 이렇게 펜을 잡고 펜을 잡고 열심히 공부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등록금도 저렴하고 되게 좋은 양질의 강의를 어, 정말 전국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양한 학우들을 만나면서 아주 좋은, 어, 아주 이보다 더 좋은 어떤 즐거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평생학습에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끝으로 이제 우리가 방송대 이야기를 했으니까 방송대 하시면 화이팅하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어떠신지 뭐 마무리를 예, 예, 어떻게 하실까요?
네. 네. 아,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평생학습은 방송대와 함께 화이팅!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예, 그렇게 하시겠습니다.
제가 평생학습은 방송대와 함께 하면 화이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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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평생학습은 방송대와 함께 화이팅!
방송대와 함께 화이팅!